지방행정 확인에 나선 박정희 대통령은 경상북도를 시찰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은 지방예산의 효율적인 사용으로 농민이 자주정신을 발휘해서 부강한 농촌을 꼭 이룩하겠다는 사명의식을 가지도록 모든 사업을 추진하라고 당부했습니다. 또 경상남도를 돌아본 박 대통령은 천수답을 밭으로 전환할 것과 지역에 알맞는 수익성 높은 작물 재배에 힘쓸 것을 지시하고 각급 학교 육성회비 이외에 잡부금이 생기지 않도록 강력히 단속할 것도 아울러 지시했습니다. 이어서 부산시정을 순시한 박 대통령은 부산시의 적정 인구선을 설정해서 그 이상의 인구가 늘어나지 않도록 억제할 것과 위성도시를 개발해서 공장을 분산시킬 것을 당부했습니다. 또한 전라남도를 순시한 박 대통령은 광주공업단지를 시찰하고 가뭄이 잦은 곳으로 알려진 전라남도는 연내 끝내도록 계획된 농업용수 개발 사업을 앞당겨 5월 안으로 마치도록 지시했습니다. 그리고 지방예산의 10%를 시민아파트 건립자금에 활용해서 영세민들의 주택난 해소에 힘쓰라고 말했습니다.